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의 말씀을 앞뒤로 쭉 읽어보면 출애굽 내용입니다. 출애굽 때 있었던 일을 시인이 기억하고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참 놀라웠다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본인이 직접 경험한 일은 아닌데, 그러나 민족의 역사를 마음에 늘 새기고 사는 사람이니까 그 민족의 역사가 나의 역사다 이렇게 인식을 했고, 그 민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은혜처럼 고백하는 이 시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이런 영성 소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우리 민족에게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건 그 사람들 은혜고 내 은혜는 달라 이렇게 생각하는 신앙인이 아니라, 우리 민족에게 주신 은혜가 결국 내게 닿았구나, 교회 공동체에 허락하신 은혜가 결국 내게 닿았구나 이렇게 고백하고 사는 인생이 정말 행복한 인생인데, 시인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여러분들도 그런 그 품이 넓고 하나님의 은혜를 세는 범위가 넓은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께서 출애굽할 때 있었던 일들을 시로 만들어서 노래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우리 민족을 구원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앞부분에는 출애굽할 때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셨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 그것이 놀라운 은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요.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광야에서 베풀어 주셨던 은혜인데, 구름 기둥, 불 기둥, 그리고 메추라기, 만나, 물에서 반석에서 나는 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게 고백입니다. 그리고 나서 왜 우리 민족을 이렇게 구원하시고 우리 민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그 이유가 뭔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 42절에 보니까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과 하신 언약 덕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습니다. 복을 엄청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구원받은 당사자들이 이 은혜를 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어서 이렇게 은혜를 받았다라고 말할 법도 하지 않습니까? 간증하는 분들의 많은 이야기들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또 이야기하지만 또 내가 이렇게 살았다 저렇게 살았다도 이게 첨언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구원받은 당사자들이 하나님 앞에 복받을 만한 일들을 한 것도 사실 있습니다. 오랜 세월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거, 자신들의 죄를 회개했던 거, 이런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도 이야기할 만한, 우리가 은혜 받을 만한 행동을 했다는 것인데 본문에는 그게 전혀 없습니다. 이 시에는 그게 전혀 없습니다. 구원받은 당사자들의 구원받을 만한 자격 이야기가 없습니다. 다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이유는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이루어진 약속의 말씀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이루어진 약속의 말씀은 창세기 15장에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15장. 그 창세기 15장도 보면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 하고 굉장한 믿음의 영웅으로 인정을 하는데, 창세기 15장에 보면 그는 떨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설마 없어진 거 아닌가, 이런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 사이에 끼어서 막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5장에도 보면 아브라함이 복받을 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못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먼저 손을 내미시고 먼저 약속을 하자 하시고 그 유명한 짐승을 이렇게 쪼개가지고 둘로 나눠놓고 그 사이로 아브라함과 함께 지나가신 게 아니라 여호와만 지나가시는, 그래서 원래는 둘이 같이 지나가야 되는데 어기면 둘 중에 하나는 죽는 거야 이건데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지나가시는 겁니다. 그건 어떤 의미냐 하면 너와 나 사이에 언약을 세웠는데 너는 그냥 거기 있어. 내가 다 책임질게. 내가 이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의 계약을 내가 지키지 않으면 내가 죽는 거야. 이런 마음으로 반드시 지킨다는 상징적 행위로 그 제물들 사이를 하나님만, 여호와의 불만 지나가는 사건이 창세기 15장에 등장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첫째는 너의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고생할 거야. 둘째는 너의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고생할 때 이방인들이 400년 동안 너의 자손들을 괴롭힐 거야. 셋째는 400년이 지난 어느 날 너의 자손들을 괴롭혔던 이방인들을 내가 심판하고 내 자손들은 큰 재물을 모아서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거야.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마치 애굽에서의 400년 동안의 노예 생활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 것처럼, 그리고 실제로는 알고 계셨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도 자격 없고 너의 후손들도 자격 없지만 내가 그렇게 할 거야. 400년 동안은 고생하고 핍박도 당하지만 그 이후에는 큰 재물을 안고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거야 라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수 있었다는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최소 400년, 그리고 훨씬 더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 시를 적은 시인도 그걸 기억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지금 당장 우리 눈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게 되죠. 하나님, 당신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우리가 배웠는데, 그렇다면 제 평생 붙잡고 살아갈 말씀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살아가는 동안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그 약속의 말씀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살아가는 동안 제가 죄를 짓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말씀을 잊어버리기도 하고 교만할 때도 있지만 그때조차도 내 삶에 유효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힘들고 어려울 때는 떠올리면서 묵상하고 암송하면 힘이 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생각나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그 약속의 말씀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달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당신에게 특별히 은혜 주신 성경 구절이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예, 제가 어디 몇 장 몇 절 말씀이 제 삶에 정말 잊을 수 없는 말씀입니다. 이걸 굳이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도 내가 정말 그때 힘들 때 이 말씀 덕분에 내가 힘을 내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라고 소개할 수 있는 성경 구절이 있다면 참 좋은 일입니다. 우리 수예배 같이 드리는 여러분들에게도 꼭 그런 말씀이 좀 기억이 나고 또 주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마치 주술적인 의미는 아닙니다. 주님 제게 주십시오 하고 쫙 폈는데 마치 <laughs> 시편 23편이 펴진다면 좋은 일이겠죠. 그러나 그런 것 이상으로 정말 당신에게 잊을 수 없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어디 어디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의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요, 소그룹 모임을 하는데 그 리더가 대학 1학년 때니까 뭘 알겠습니까? 근데 자, 우리 돌아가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뭔지 소개합시다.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땐 저는 <laughs> 준비가 돼 있지 않았거든요. 있었는데 대답할 준비가 돼 있지 않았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순서는 됐는데 말해야 되니까 얼떨결에 제가 시편 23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넘어가야 되는데 리더가 그 시편 23편이 잊을 수 없는 성경 말씀이 된 배경을 설명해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좀 버벅대고 얼굴이 화끈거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이후로 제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은 뭘까 따로 좀 적어놓기도 하고 또 물어보면 대답할 준비도 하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그런 은혜가 있고 그게 이제 만들어낸 말씀이 아니라 정말 잊을 수 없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좀 주어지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저 축복합니다. 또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닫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다. 단순히 소개한 말씀으로 따지자면 400년 동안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잊지는 않으셨겠으나 돌아가셨잖아요. 그리고 그 후손들은 잊었을 것이고 또 아마 망각 속으로 기억도 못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하셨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바뀌는 사람의 마음이고 시시때때로 달라지는 게 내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이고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정책과 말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침 저녁으로 변하고 시시때때로 변하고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사람을 의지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피부로 느끼죠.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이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나의 인생은 은혜로 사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고 나를 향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나의 인생은 은혜로 채워진 인생이었습니다 라는 거죠. 90세의 노 교수님이 계십니다. 이근후라는 교수님이신데요. 제가 그분의 책을 읽고 그 책이 출판된 해와 또 책에 내가 지금 몇 살이다 이걸 이야기와 그 세월이 얼마 흘렀는지 쭉 계산해 보니까 지금 또 살아계시니까 한 90좀 되신 것 같습니다. 이 이근후 교수님이 쓰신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책이 있는데요. 기회가 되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분의 이야기 중 일부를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5살 때 장티푸스에 걸려 거의 죽다 살았다고 합니다. 물론 5살 때니까 뭐 기억이 잘 없겠죠. 부모님이 얘기해 줬으니까 아셨겠죠. 11살 때는 일제 치하에 있었는데요. 그때 가미가제 특공대라고 가미가제 소년병들을 이렇게 차출을 했죠. 12살 이상을 차출했을 때 그때가 본인의 나이가 11살이었다고 합니다. 동네에서 같이 놀고 있던 형들이 소년병으로 차출될 때 일본 천황이 준다는 일본도를 선물로 줬대요. 그 형들은 일본도를 선물로 받고 천황이 나를 부른다 하고는 갔는데 차출되지 않은 자기는 그 칼을 받는 게 너무 부러웠답니다. 하지만 차출된 동네 형들은 다시 돌아오지 못했죠. 5살 때 장티푸스에 걸려 죽을 뻔했고 11살 때 가미가제 소년병으로 차출될 뻔했으나 나이가 안 돼, 한 살 차이로 나이가 안 돼 죽을 길을 모면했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대학생 때는 사라호 태풍이 불었는데 그 태풍으로 사망자와 실종자가 800명이고 이재민이 37만 명. 지금 생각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이 재난이 우리 한반도에 있었던 거죠. 그 사라호 태풍이 불어닥칠 때 이근호 교수는 대학생이었는데 그때 독도를 향해 가는 배 위에 있었다고 합니다. 70톤의 경비정이었다고는 하는데요. 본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엄청난 비바람에 추풍 낙엽처럼 우리의 배가 흔들렸고 우리는 모두 죽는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때 살았다는 겁니다. 세월이 흘러 심장혈관이 막혀 큰 수술을 받았는데요. 가족들에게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수술을 받으면 살 확률 50%, 죽을 확률 50%. 그때 살아남았고, 그때 살았고, 그리고 몇 년 전에는 계단에 굴러서 머리를 다쳤고 뇌출혈이 일어났습니다. 과다출혈로 죽을 위기였는데 누군가가 쓰러진 노인을 신고를 해주었고 40일 만에 회복을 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몇 번의 죽을 고비를 넘긴 후 나는 내 인생은 덤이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다. 아직 살아있다는 자체만으로 나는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교수님입니다. 그리고 죽을 위기가 여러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본인은 살았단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회상하냐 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돌이켜보면 내가 죽음의 위기를 넘길 수 있었던 데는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작동했던 것 같다. 그러지 않고서야 매번 아슬아슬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죽을 위기를 여러 번 맞았는데 제가 소개한 것 이외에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죽음의 위기를 넘길 수 있었던 것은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했던 것 같다. 생존해 계셨던 어머니는 조상의 보호 덕분이라고 늘 말씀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교수님은 조상의 보호 덕분이라고 말하진 않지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고 내가 무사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수많은 인연의 힘으로 나를 삶의 길로 가도록 보이지 않는 힘이 이끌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어렵죠. 어렵게 말하죠. 죽을 위기를 많이 넘겼는데 나를 위해 기도하고 내가 무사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수많은 인연의 힘으로 나를 삶의 길로 가도록 보이지 않는 손이 이끌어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또 부연 설명합니다. 이것은 과학적인 사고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비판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모든 걸 우연이라고 딱 잘라 말하기엔 무언가 부족하니 나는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 없다. 그분의 책을 보면 참 인생의 지혜를 많이 배웁니다. 그러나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이 부분인 거죠. 이 부분은 무신론자입니다. 그러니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이 설명을 신앙의 언어로 바꾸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나이가 변하고 정치도 바뀌고 기후 환경도 모습을 달리하고 신체 컨디션도 시시때때로 달라지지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살게 했고 앞으로도 그 은혜로 살게 해 주실 것이다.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나를 자꾸 살게 했다가 아니라 우리 신앙인들은 나를 향해 변치 않는 사랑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살게 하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게 하실 겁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105편의 시인은 그렇게 신앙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 없는 사람들은 조상 덕분이다라고 말하고 또 조상 덕분이라고 말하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길고 부드럽게 설명하지만 신앙이 있는 우리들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살게 했고 앞으로도 그 은혜가 나를 살게 할 겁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나에게 죽음을 선사해도 우리는 사실 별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인데 하나님이 왜 살려주시는가? 왜 은혜로 우리를 지금도 살게 하시는가? 그 이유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예수님 믿을 기회를 주시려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뭔가 보이지 않는 힘이 자꾸 나를 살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순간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있는 우리에게 이 기회를 주시는 것은 더 잘 믿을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리고 아직 감당해야 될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이고 아직 우리가 받지 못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복이 있기 때문에 그 복을 받으라고 지금도 우리를 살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이 사실을 믿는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인생은 은혜로 사는 인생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로 사는 인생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은혜로 사는 인생이라는 사실, 앞으로 은혜로 사는 인생이라고 계속 고백하면서 남은 인생도 은혜로 살아가는, 그래서 누군가가 당신 지금까지 살아온 동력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제가 이걸 잘했고요, 그땐 이걸 선택을 잘했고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살려주시는가? 예수님 믿을 기회 주시려고. 왜 살려주시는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더 잘 믿으라고. 아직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으니까. 그리고 아직 우리가 받지 못한 남아있는 복도 있으니까 그 복을 받으라고 살려주신 것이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늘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